오케이.
파이팅!
화이팅!
밤낮으로 그냥 아침에 등, 다리, 저녁에 다리, 등, 다리, 등, 다리 몇 세트씩? 100세트씩. 운동시간 6시간. 운동을 하루에 두 번씩 그렇게 하면은 약 10시간에서 12시간이 걸려요. 밥 먹을 시간이 없어. 어? 그렇게 단 한 번이라도 해봐. 100세트를 해갖고 무식한 게 아니라 나중에 100세트를 했던 만큼 운동을 20세트로 줄어들어, 그게. 잘해지다 보니까. 근데 매일 지금 뭐 20세트도 꼴랑 안 되는 그 다리 운동을 하고 뭐 상체 운동을 해가지고 어떻게 몸이 좋아져. 나는 정확하게 7개월 동안 등 다리 운동을 잘하고 싶어갖고 복합관절 스쿼트나 데드리프트를 밤낮으로 했어요. 밤낮으로. 그럼 내가 그때 뭐 이해가 없어서 그렇게 했겠어? 몸이 못하니까 그렇게 한 거야. 계속 집중해 나가면서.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더 좋은 환경이 있잖아. 어떻게 해야 될지 더 명확하게 알려주는 사람들이 있고 더 그거에 대한 노하우를 함축적으로 알려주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면은 내가 100세트를 7개월 했다면은 여러분들은 훨씬 그게 시간이 줄어들 거 아니야. 다정쌤도 현재 있는 모습까지 지금 나랑 연애한 지가 햇수로 5년 차고 옛날 영상 보면은 지금 몸이랑은 또 달라. 그러면은 그것만 보더라도 와, 5년이란 시간을 이 여자가 대체 어떻게 살았길래 지금 이러한 형태가 돼 있을까? 몸을 떠나서 이러한 어떤 운동의 지금 스킬들과 이러한 능력들이 가질 수 있었을까? 이거를 생각을 잠깐이라도 해보면은 아, 일단 그러면 이 기준 안에서 운동, 그래, 움직일 동이야. 몸으로 직접 움직여서 하는 거야. 운동하기 아니야. 계속 뭔가 터득하고 배우고 익혀나가려고 이해하려고 하면 끝도 없어. 운동은 단순해. 그냥 이렇게 해, 이렇게 하는 거야. 이 방법 안에서 어떻게 그게 잘 될 때까지 존나 하는 거거든. 막말로. 근데 그런 게 없다고요. 이해해가지고 잘 되는 선까지만 해. 잘 못하는 환경을 계속 조성해가지고 계속 그게 더 잘 되게끔, 더 잘하게끔, 더 어려운 환경을 조성해갖고 그게 더 잘 되게끔, 더 좋아지게끔 강화시켜야 되는 건데 강화를 안 시켜요.
아,
머리에 대한 이해만 계속 좋아져.
아, 맞아. 머리만 이해하고 몸은 이해 안 가.
그죠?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그냥 단순히 생각을 하는 게 제일 좋아. 지금 현재 좋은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떠한 과정을 보냈을까? 지훈쌤, 다정쌤, 횟수로 5년, 횟수로 3년, 5년, 3년 동안 주말 없고 여기서 그냥 땅바닥에서 운동하고 밥 먹고 자다가 눈 뜨면 바로 다시 운동하고 이렇게 지냈어. 여러분들처럼 안녕하세요. 주구절절 뭐 있고 뭐 어떤 상황 다 있지. 사람의 입장에서는, 인간의 입장에서는 다 이해해. 어떠한 상황이 생기는 거에 인간의 모습에서는 이해한다고. 근데 이거 하는 순간은 뭐야? 보디빌더야. 뭐 비키니 종목을 나가든 뭐 하든 이걸 통해서 몸을 만들려고 하면은 보디빌딩이라고. 근데 다른 말로는 보디빌도라 그래. 도 닦는다고. 왜냐? 이거는 인간의 어떤 인간적인 모습들, 인간적인 입장의 감정들, 인간적인 상황들, 이거를 다 억제시키고 배제시키고 그냥 한 가지의 모습만 존재해야 돼. 오롯이 이것만 할 수밖에 없는 나의 마음 상태와 정신 상태와 주변 환경들을 만들기 위해서 하루가 집중돼야 되는 건데 이거 할 때만이야. 이거 하고 문 밖에 벗어나면은 그냥 또 하나의 인간 김지의 인간 예서로 태어나가지고 그냥 이거는 또 온데간데 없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나는 그런 것들이 아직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것 같아. 여러분들이 노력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많이 부족한 게 아니라 노력을 하고 있는 게 없어요.
많이
헬스장에 매일 아침 나와갖고 운동하고 저녁에 또 나와서 운동하고 운동한 다음에 유산소 타고 식단하는 거? 이게 노력일까? 아니지. 절대 아니지, 그거는. 몸을 만들어내는 사람으로서 해야 되는 어떤 방법들 중에 당연히 해야 되는 방법들이고, 당연히 해야 되는 것들을 노력한다고 생각을 하면 절대 안 되는 거야. 그러면은 저 사람들은 이게 노력이 아니라면은 진짜 노력인 다른 노력은 어떤 노력을 했을까 상상을 해봐야지. 이건 기본이잖아, 기본. 몸 좋아지려면 운동해야 되고, 운동했으면은 내 몸에 맞는 만큼의 식단을 해야 되고, 팻이 있으면은 유산소를 좀 타서라도 지방을 연소시켜야 되고, 이거는 방법들이야. 근데 이거를 하는 것 자체를 노력이라 생각을 하면 안 돼. 그럼 진짜 노력은 내가 잘 못하는 부분, 혹은 내가 안 좋은 부분, 혹은 내가 더 잘하고 싶은 부분, 혹은 좋아지고 싶은 부분에 대한 끊임없는 지독한,
처음에 저거를 안 봤었는데 처음에 바로 그 운동을 많이 바로 그냥
진짜 하다가 여지를 남기지 말고 죽어도 여한이 없다라는 생각으로 그 정도의 욕심은 있어야지.
공부를
그게 욕심이지.
바로 바로 가더라고요. 바로 운동을.
내가 이렇게 얘기해줘봤자 사실상 그거를 또 극복하고 해내기 전까지는 절대 마음 깊이 못 느껴요. 그러면은 마음 깊이 느끼려면 어떻게 해야 돼? 피부로 먼저 느껴야 돼.
하다 보니까 너무 여러 가지가 복잡해요.
어? 피부로. 속는 셈 치고 일단 해봐야 돼. 속는 셈 치고.
처음
그러면 그제서야 아, 이거였구나.
선수가
나도 그래. 나도 10년 전에 나한테 이러한 말들을 해준 사람들의 말을 그 당시에는 아, 씨발 힘들어 죽겠는데 네가 해봐.
그렇게
씨발, 지는 이것만큼만. 아, 솔직히 나 그 생각했어.
있어가지고
너무 그 순간들이 괴롭고 힘들고 같이 운동하는 것 자체가 싫었고 쳐다보는 거 눈치 보이고 나도 그랬어. 무슨 마음인지 다 알아.
보이더라고.
다 아는데 겪고 나서 보니까 아, 씨발 이거였구나.
아, 그건 아니었어요.
아, 그때 그렇게 말했던 게 이거였구나.
그렇게 하나
혹은 운동 자세에 설명했던 게 아, 이거였구나.
어지러워서 하는
그 생각이 들어. 그리고 나는 불과 저번 주에 한 다리 운동과 어제 다리 운동이 또 달라.
어지럽다고 어제 다른 여자애들
연차가 10년이 넘어가는데.
그리고
근데 어떻게 그거를 단지 시합 준비하는 몇 개월 안에 그거를 통달하려고 그래. 절대 불가능해.
잘
본인들이 만약에 시합을 나가, 같은 무대에 올라가는 친구들이 다른 시합에 이미 경험을 해봤던 친구들도 있을 거고, 혹은 그 시합, 똑같은 시합을 작년에 나가서 3등이건 2등이건 했던 친구들도 있을 거야.
친구들
그러면 모두가 더 나은 랭크를 받기 위해서 또 나올 거야. 그죠? 그러면 그 친구들은 작년에 그 서력을 본인한테 스스로에게 부족한 부분을 계속 하루하루 곱씹으면서 끝없는 트레이닝을 해왔을 거야.
형무실.
우리가 이상하는 몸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목표하는 몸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근데 여러분들은 어때? 그 친구들만큼 기간을 준비한 것도 아니고 그 친구들만큼 이거에 대해 더 잘하고 싶은 시간 투자를 안 했을 수도 있는 거고.
안 봐도 90이었거든요.
모르는 거야. 그럼 반대로 생각을 해볼게.
근데 제가 원래
내가 나가는 대회에 상대 선수가 내가 현재 훈련하는 모습과 마음가짐과 정신 상태를 이 친구가 안다면은 겁내하겠지?
안 나오고 다니는 지나면은
이 생각이 들 만큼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혹은 더 반대로 얘기하면은 내가 나가는 무대에 나랑 경쟁할 선수가 와, 미친놈처럼 지독하게 막 많이 하고 적게 하고를 떠나서 이거에 대한 마음 상태가 이걸 하다가 죽어도 좋다라는 생각으로 눈에 불을 켜고 하루하루 이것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준비하는 사람이 있다고 쳐. 그러면 그 사람을 상대로 내가 경쟁하려고 그러면 어떻겠어?
두렵지. 쪼달리지, 후달리지. 아씨, 내가 이래갖고 지금 이 상태로 이만큼 해서 될 수 있을까? 쪼달리지. 그죠? 그럼 그렇게 생각하면 지금 여러분들은 뭘 믿고 지금 대체 뭘 믿고 이만큼만 하고 이렇게 운동하는 건지 난 이해를 못하겠다라는 거야. <laughs> 맞잖아. 나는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고 야, 씨, 미쳤지 내가. 어? 놀래고 놀래 자빠져갖고 나와갖고 막 미친 듯이 하고 그래. 여기 나 집에 가면은 다시는 안 올 거 같지? 난 새벽에 나와서 운동 또 해. 아무도 몰라. 내가 근데 지금 하는 운동은 뭐 내가 몸 좋아지고 시합 나가서야? 아니야. 나는 내 지금 목적의 운동의 목적은 여러분들처럼 운동을 알려주려고 할 때 하나라도 더 디테일하게 알려주고 싶어서 내가 직접 체험하고 내가 직접 느끼고 싶어서 내가 아까도 말했듯이 저번 주에 다리 운동과 오늘의 다리 운동이 또 달랐듯이 매일매일 조금이라도 그거에 대한 완벽에 가까워지기 위해서 내가 직접 경험해보고 경험에 의한 것들을 전달하기 위해서야. 이런 나도 이만큼 하는데 여러분들은 대체 뭐가 그렇게 자신만만해갖고 이만큼만 하는지 난 모르겠다라는 거야.
운동하시는
물론 자신만만해서는 아니지. 근데 이게 곧 결과적으로 그 꼴밖에 안 돼. 되게 중요한 거예요. 못하고 있다는 소리가 아니야. 잘하지 못하고 있다는 소리야.
하는 운동을
되게 큰 차이예요.
Yes.
알겠죠?
네.
그냥 저냥 보이는 만만한 몸도 혹은 뭐 저 정도면 몸 좋네라고 하는 몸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상상 이상의 노력을 했을 수도 있어. 그런데도 저거밖에 안 될 수도 있다고. 그지? 본인의 한계를 낮추지 말고 정해놓지 말고 나의 목표 또한 정해놓지 마. 내가 한 만큼만 내 한계야. 사람은 나약하기 때문에 누누이 얘기하는 거지만 본인의 한계를 절대 뛰어넘을 수 없어. 아주 나약하고 야비한 동물이기 때문에 내가 죽어라 사력을 다해갖고 아, 씨발 씨발 하고 존나 열심히 했어. 하지만은 절대 한계를 뛰어넘지 못한 딱 그 아랫선이야. 그 말인즉슨 내가 오늘 한 만큼만 내가 한계야. 내 한계를 내가 정한 거야. 근데 여러분들은 그렇게 정하고 할 때가 아니라는 거야. 알겠죠? 6세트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잘 될 때까지 하고 나서 시간 봤더니 어머 벌써 5시간이 흘렀어. 이렇게 돼야지. 무슨 몇 세트 쌓이고 있어 지금. 하루 종일 여기서 운동을 할 수 있는 어떤 환경이 조성되어 있으면은 그게 얼마나 좋은 환경이야.
맞아.
맞잖아. 나 운동할 때는 거기 운동 체육관에서 쉽게 말해 그 관장님 운동 끝나면 문 닫고 나가버렸어. 그럼 우리는 운동하고 싶어도 못했다고. 그럼 돈도 없지, 닭 사 먹을 돈도 없지. 그럼 잠깐 일용직 알바 뛰어갖고 하루에 일당 한 35,000원에서 4만 원 받으면은 그걸로 꼬박꼬박 모아갖고 닭가슴살 사 먹고 일건 15,000원, 2만 원 내기 덜덜 손 덜덜 떠면서 한 다리 건너서라도 아는 사람 있으면은 입장을 시켜주면 안 되냐고 그러고 저녁에 또 가갖고 4시간이고 운동하고 막 그랬는데, 이거는 꼰대 같은 소리처럼 들리겠지만은 반대로 생각하면 여러분들은 정말 몸 만들기 좋은 환경을 상대적으로 봤을 때 더 지금 좋은 환경 속에 있단 말이야.
하나,
그러면 그 순간만큼은 본인 스스로에게 발전을 위해서 나에게 주는 가장 행복하고 좋은 시간들이라 생각을 하고 끝없는 노력을 해야지.
넷, 넷,
끝없는 노력을.
일곱,
언제까지 계속 못 만들어내고 후회하며 살 거야.
여덟, 아홉,
후회하며 살 거냐고. 자기 전에 한번 곱씹고 잡아, 오늘의 하루를.
하나,
내가 진짜 오늘 어제의 나보다 오늘 내가 발전할 수 있을 만큼 뭔가를 노력을 했을까.
넷,
근데 어제와 똑같다면은 오늘 실패한 하루를 보는 거야.
그렇죠. 둘,
지금은 그렇게 해야 될 때라고.
셋,
알겠죠?
예.
두 개,
해봐요.
네.
둘, 하나 더.
응원합니다.
오케이.
잘해.
자.